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아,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습니다. 아, 물이 부족한 국가이고 농번기를 생각하면 비가 조금 더 어, 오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화전기를 모태로 한 이화그룹 삼 개사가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어, 사유는 대표이사 횡령 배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삼 개사에 관련된 소액주주가 이십오만 명 정도 되는데요. 에, 최초의 횡령 금액이 십억 원 정도 어, 추정됐다가 검찰 조사 결과 칠백억 원대까지 나왔죠. 좀 이례적인 것은 장중에 거래가 되는 상황에서 거래 중지가 됐어요. 보통 장이 끝나거나 그 상황에서 거래 중지가 되는데 장이 열리고 있는 상황에서 거래 중지가 된 겁니다. 그 당시 거래 규모가 한 육백억. 그러면 그 육백억을 사신 분들은 그 한두 시간 만에 어쩌면 자신의 전 재산을 다 잃어버리게 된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상당히 이례적인데, 허위 공시에 대한 어, 주주, 소액주주분들의 에, 의견이 법적으로 계속 진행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지금 코스피 상장된 주식이 한 천육백팔십 개 회사, 어, 그 정도 되는데 상장 폐지된 회사가 한 백오십 개 정도. 거래 종무, 거래가 중지된 곳이 사오십 곳. 그럼 이백여 곳이 상장 기준에 부합이 안 돼서 어, 거래가 정지되거나 상장이 폐지되는 상황이 지금 되는 건데요. 무려 십 퍼센트가 넘죠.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주식시장이라고 봐야죠. 열 개 중에 한 곳 이상이 위험이 있는 상장 폐지가 가능한 주식시장.
음, 기업 value 가치를 논하기가 부끄럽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상법 개정 관련해서 이사회는 소액주주의 권익의 보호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 그 한 줄 넣는 것 때문에 찬반이 엇갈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횡령하고 배임은 누가 있느냐? 상장 폐지된 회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횡령 배임입니다. 사유가 대표이사하고 이사회예요. 이사진들. 그러면 이사진이나 이사진으로 구성된 이사회가 소액주주에 대해서 권익을 보장을 해야 한다. 이 규정 넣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것을 반대하는 것은 대표이사와 이사의 권리만 보호하는 측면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국내 천오백만 명 투자를 이렇게 주식시장에 하시고 계시잖아요. 미국이나 서학개미도 한 천사백만 되시잖아요. 왜 우리나라에서 투자 안 하고 외국으로 나가는지 그 단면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고, 가장 큰 문제는 소액주주분 이십오만 명이 개인적으로 삶이 파탄나고 가정이 붕괴되는 겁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누가 책임을 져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급하게 코스닥이나 코스피 상장 기준을 대폭 규제를 높였죠. 매출액, 시가총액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 높이잖아요. 오십억, 시가총액 오십억을 오백억. 그렇게 지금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유예기간을 두고. 애초에 아이피오 할 때, 기업 공개할 때 그러한 내부적인 대표이사나 이사진의 구성원도 살피고 그분들의 기업적인 마인드 이런 것도 고려돼야 된다고 봅니다. 경, 김, 김영진 대표이사가 이화전기 주식이 한 주도 없어요. 법적 책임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회사가 상장 폐지됐는데 대표이사가 책임을 안 져요? 주식이 없어서? 그럼 주식이 없는 상태에서 경영권을 지배했다는 얘기 아니에요. 저는 이화그룹의 삼 개사 상장 폐지를 보면서 흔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소득의 양극화, 자산의 양극화, 이 자산의 양극화의 단면 아닙니까? 대표이사나 이사진들이 손해봤을까요? 손해본 사람들은 소액주주분들 아니에요. 결국은 모범을 보이고 선진화된 상황에서 투자가 이루어지는 자본시장인 주식시장에서 자산의 양극화가 일어나는 상황. 이거는 국가 책임이죠. 제가. 증권거래소, 증권감독원, 은행감독원, 증권업협회, 대체결제회사, 증권 관련된 공적인 단체들, 그분들이 책임져야 됩니다. 이러한 상황까지 오게 한 거 책임지셔야 돼요. 선진자본시장 외치시고 기업 value 가치 높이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제 높다, 이런 거 말만 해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상장 폐지되는 회사가 거래되는 종목의 회사의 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주식시장을 유지한다는 것은 그 주식시장을 책임지고 있는 공적기관이 배상 책임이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책임경영 이 부분을 위해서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강화된다고 생각합니다. 강화돼야 된다고. 현재의 의사결정이 미래에 주주에 대해서 피해를 입혔을 때 그 당시의 의사결정이 불법과 악의적인 의도가 있었다면 손해를 넘어서 그 이상의 배상을 청구하는 징벌적 손해배상제도 강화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정치권도 예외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책임 국정운영, 징벌적 손해배상제도를 정치권에도 적용이 돼야 되는 겁니다. 국민들의 미래를 담보로 무책임하고 무능하게 국정을 하는 상황이면 그에 합당하는 손실이 생겼으면 그 손실에 대해서 배상을 묻고 배상 책임을 묻고 그 이상의 징벌적 손해배상을 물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니까 국정을 함부로 하고 국민을 실험 대상으로 하고 국민을 보지 않는 겁니다. 자신과 자신의 일가만 보는 거죠. 경제주체인 기업과 정부, 마지막 하위 단계에 있는 가계라고 하는 경제주체에 얼마나 많은 피해를 주고 있어요, 지금. 내란과 불법 비상계엄으로 국부를 반토막내고 국민의 미래를 담보로 국부가 지금 계속 손실되는 거 아닙니까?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떠나서 경영을 잘못하고 횡령과 배임으로 회사를 상장 폐지까지 이르게 한 대표이사와 이사진들, 이사회, 소액주주를, 소액주주의 희생을 바탕으로 그러한 경영활동을 한 기업 책임자들, 징벌적 손해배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거죠.
지속적인 정치나 경제에서 이러한 상황이 되풀이되면 소득과 자산의 양극화는 더 심화되고 그 심화되는 폭은 더 깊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자본시장은 자산가치가 하루에도 우리 상한가 삼십 퍼센트 아니에요. 극과 극으로 치닫는 거예요. 경제 주체에서 책임을 갖고 있는 책임자분들은 이번 이화그룹 삼 개사 상장 폐지를 계기로 무엇이 올바른 회사 경영이고 무엇이 올바른 정치인가 되돌아보시기 바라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